김혜수, 살 얼마나 빠졌으면 드레스 삼십 년 만에 처음 줄여 청룡 마지막 출근길. 배우 김혜수가 청룡영화상 마지막 출근길을 공개했다. 십이월 육일 바이 피디씨 피디씨에는 청룡영화상 엠씨 김혜수의 마지막 출퇴근의 기록이라는 제목의 티저 영상이 게재됐다. 공개된 영상에는 엠씨로서 청룡영화상의 마지막으로 참석하는 김혜수의 출근길 모습이 담겨있다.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청룡영화상 진행을 맡아온 김혜수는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 진행된 제사십사 회 청룡영화상을 끝으로 엠씨 자리를 내려놓으며 삼십 년간의 여정을 마무리한 바 있다. 김혜수는 마지막으로 출근하는 소감을 묻자 나한테 마지막 청룡영화상이지만 다른 감정이 들어오지 않는다. 일단은 생방송이고 사고 없이 시상식을 잘 마무리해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다. 며 엠씨로서 남다른 책임감을 드러냈다. 김혜수는 헤어와 메이크업을 준비하면서 틈틈이 대본을 읽었다. 또 육 년 연속 공동 진행을 맡은 유연석과 리허설을 하고 축하 공연을 위해 참석한 박진영과 대기실에서 춤 연습을 하는 등 바쁜 시간을 보냈다. 김혜수는 카메라를 발견할 때마다 환한 미소를 짓기도. 한편 드레스 피팅을 하던 김혜수는 스타일리스트로부터 드레스가 커져 줄여야 한다는 소식을 들었다. 김혜수는 드레스가 커서 줄이는 건 삼십 회 만에 처음이다. 매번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그랬는데 라며 놀라워했다. 김혜수는 자신을 촬영하는 스태프가 얼굴 살이 점점 빠지고 있다 고 하자 참으로 잘된 일이다. 어찌나 다행인지 라고 너스레를 떨며 여유 넘치는 모습을 보였다.